땅을 차지하는 사람이 누군가, 어떤 사람이 땅을 차지한다고 했는가 하는 측면에서 삼십칠 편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크게 도전이 되고 그리고 이해가 빠르기 때문에 저는 땅을 차지하는 신앙이라고 그렇게 제목을 잡았습니다. 첫째로 어떤 사람이 땅을 차지하는가? 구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이 땅을 차지한다 그랬습니다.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어떤 사람인가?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그 전체의 내용을 우리가 한꺼번에 봐야 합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악을 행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여호와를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 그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자들이 이 땅에서 우리가 불평, 불만 많이 생길 수 있지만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불평하지 않는데요. 내게 뭐 세상이 억울한 일을 만들고 나를 참 힘들게 만들고 핍박하고 나를 괴롭게 만들어도 내가 여호와를 소망하며 살아간다면, 여호와만 추구하며 살아간다면 까짓거 내가 다 당해주고 억울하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세상이 원래 나한테 이렇지라고 그렇게 판단하고 그거 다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 나를 괴롭히고 나에게 심각하게 그런 아픔을 주는 그런 대상들은 다 풀같이 다 쇠잔해 버리고 말 것이지만 나는 영원히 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불평불만 안 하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여호와를 기뻐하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산대요. 그래서 여호와께 모든 걸 다 맡겨요. 그리고 여호와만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의 빛을 정오의 빛같이 그가 이루시고 책임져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이 세상 살면서 불평하지 않고 더 적극적으로는 여호와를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런 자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땅에서 여유 있게 그리고 넉넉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십일 절 말씀 보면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어떤 자들이 이 세상 살아가면서 여유 있고 넉넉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가? 놀랍게도 온유한 자입니다. 세상의 이치를 따지면 아주 독하게 살아야 뭔가 차지할 것 같고, 그리고 아주 계산적으로 살아야 내가 뭔가 내 품에 껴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남들보다 더 많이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갈고리로 긁어 모으듯이 그렇게 뭐 긁어 모으며 아주 짠 냄새 나게 살아가야 내가 풍성해질 것 같은데, 이 세상에 땅을 내가 다 차지할 것 같은데 성경은 아니래요. 온유한 자, 온유한 자가 땅을 차지하며 그리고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그런 이 표현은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온유함을 하나님 앞에 꿈꾸며 사십시오. 온유함, 남과 부딪히지 않습니다. 이 온유함, 악인들이 나를 비웃고 그리고 나를 못 살게 굴고 그래도 내가 끄떡하지 않아요. 나를 아주 막 그냥 괴롭게 하는 그런 무기들이 오히려 그냥 다 부러지고 말아요. 나를 막 찌르고 힘들게 했던 사람, 그 사람들이 오히려 양심의 찔름을 받고 그리고 그들의 활은 다 부서지고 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 살면서 내가 온유하게 산다? 이런 사람들은 극심한 스트레스도 없고, 이 온유하게 사는 사람들은 베푸는 삶을 살아요. 그러면서도 넉넉하게 살아. 실질적으로 내가 가진 것 없지만 그냥 넉넉하게 살아요. 어딜 가도 늘 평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은 뭐 구십 퍼센트 이상가 뭐 정신병 증세를 가지고 산다, 뭐 이런 표현을 할 정도로 상당히 노이로제 스트레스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하나님을 붙들고 사는 자들은 온유하여, 온유해. 우리 예수님께서 산상보훈 가운데에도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추구해야 되는 그런 내 영적인 그런 성향, 하나님 앞에 온유하게 해달라고 기도해서 이 풍성함 그리고 이 평안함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대조가 되죠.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는 반면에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복을 받은 자들이 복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주님께 복을 받은 자들이 어떤 복을 누리느냐? 땅을 차지하는 그런 복을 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 이거 주의 복에 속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길을 걸어갈 때 넘어질지라도 아주 넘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다 헤아리시고 나를 붙들어 주셔요. 이거 다 주님께 받는 복이에요. 주의 복이에요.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내가 버림을 당하지 않고 그리고 그 자손이 걸식하지 않고 이런 거 다 주의 복에 속한 문제다 하는 거예요. 종일토록 내가 은혜로 베풀며 살아가고 내 자손들이 나는 할 것 없는데 복을 받아요. 그냥 대대손손이 복을 받아요. 그리고 악을 행하지 않아요. 선을 사랑하며 살아가요. 이런 사람들은 영원히 살아가면서 의를 행하며 살아요. 악하게 살지 않습니다. 이게 다 주님께 복을 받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주의 복을 받았기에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이 은혜가, 이 복이 나로 하여금 이렇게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하십니다. 내가 힘써서 얻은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은혜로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와 같은 복을 누립니다 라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는 자들은 다 주의 복을 받은 거예요. 생명의 복을 받아요. 풍성함의 복을 받아요. 세상에서 걸식하지 않는 복을 받아요. 그 어떤 사람들과도 다투지 않는 복을 받습니다. 내가 애를 쓰고 노력하지 않았을지라도 나로 하여금 이 풍성함을 누리며 살게 해요. 아니 어쩌면 내가 그렇게 뭐 없어도 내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넉넉하게 살아가는 이 모든 것 다 주님께 받은 거예요. 이런 주의 복을 받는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이십구 절에 보니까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그랬어요.
여러분, 의인이 땅을 차지한다 그랬어요. 그 의인의 모습은 어땠어요? 삼십 절에 보면 지혜롭다 그랬습니다. 정의를 말한다 그랬습니다. 그 마음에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그의 걸음이 실족지 않는 자라고 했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을지라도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 철저하게 책임져 줘요. 그리고 그 입에, 그리고 걸음에, 그리고 그의 전체가 하나님께 완전히 맞닿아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의인의 모습을 여기서 밝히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다섯 번째 복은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면 내가 땅을 차지하리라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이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입니까? 어떤 사람이 여호와를 바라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겁니까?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기고 그냥 여호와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 세상이 나를 가만두지 않아요. 악한 영이 나를 어떻게 해서든지 넘어뜨리려고 막 유혹하고 핍박하고 막 나를 다루어 갑니다. 그럴 때 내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이 굉장한 이 절망의 상황 속에서 내가 여호와를 바라면서 이걸 이겨내는 사람이 여호와를 바라는 사람이에요. 다윗이 뭐라 그랬어요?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안에서 괴로워하고 슬퍼하느냐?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너는 하나님을 소망하라. 그러면서 그 절망의 상황을 떨쳐내고 일어나잖아요. 이게 여호와를 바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의 도를 지킨다 그랬어요. 그의 도는 하나님의 뜻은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에게는 벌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도가 있어요. 그 도를 붙잡고 살아가는, 어떤 유혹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어떤 상황이 와도 내 손에서 놓을 수 없는 것, 그게 바로 주의 도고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시는 사명이고 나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전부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게 뭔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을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지키려고 발버둥 치는 삶, 그게 바로 여호와를 바라보며 그 여호와의 도에 행하는 사람의 삶의 자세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에요. 세상이 거꾸로 뜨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자세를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한 땅, 믿음으로 쟁취할 수 있는 그 땅도 차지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경작지로, 내 삶의 터전으로 삼아야 되는 땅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에 있는 이 모든 땅을 차지하는 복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다 찾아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땅을 차지하는 그런 멋진 신앙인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